세종대왕이 현대에서 언어 학습 프로그램을 만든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세종대왕은 한글을 창제하여 문자 사용의 장벽을 허물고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언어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그의 목표는 단순히 문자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모든 백성이 지식을 습득하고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세종대왕이 현대에서 언어 학습 프로그램을 개발한다면 그는 어떤 방식으로 사람들의 언어 학습을 도왔을까요? 오늘은 이 가능성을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일. 세종대왕의 철학을 반영한 학습 프로그램의 특징. 세종대왕이 언어 학습 프로그램을 만든다면 가장 중요한 원칙은 누구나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한글 창제 당시 그는 백성들이 배우기 어려운 한자를 대신하여 논리적이고 직관적인 문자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현대의 언어 학습 프로그램에서도 복잡한 문법이나 암기 위주의 학습이 아닌 자연스럽게 익히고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프로그램은 기존의 언어 학습 방식과 달리 소리와 의미의 연관성을 강조하는 방식을 채택했을 것입니다. 한글이 음운 원리에 기반하여 창제된 것처럼 세종대왕은 언어의 소리를 분석하고 패턴화하여 학습자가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발음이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시각적으로 표현하거나 언어의 구조를 음성적으로 분석하여 학습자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구성했을 것입니다. 또한 학습자의 수준과 필요에 맞춘 맞춤형 학습 시스템이 도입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세종대왕은 훈민정음을 창제할 때 백성들의 문해력 수준을 고려하여 학습이 쉬운 구조를 만들었고 이를 확산하기 위해 다양한 문헌과 교육 방법을 고안했습니다. 이러한 철학이 반영된다면 현대의 언어 학습 프로그램은 사용자의 학습 수준에 따라 자동으로 맞춤형 학습 경로를 제공하고 직관적인 피드백 시스템을 통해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운영되었을 것입니다. 결국 세종대왕이 만든 언어 학습 프로그램은 누구나 쉽게 익힐 수 있도록 직관적이고 체계적인 방법을 적용하며 학습자의 수준에 따라 맞춤형 학습을 제공하는 형태로 구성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트 이. 첨단 기술을 활용한 효과적인 학습 방식. 세종대왕이 현대에서 언어 학습 프로그램을 만든다면 단순한 텍스트 기반의 학습이 아니라 첨단 기술을 적극 활용한 시스템을 구축했을 것입니다. 먼저 인공지능 기반의 학습 보조 시스템이 핵심적으로 사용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세종대왕은 훈민정음을 창제할 당시 한자의 복잡성을 분석하고 백성들이 쉽게 익힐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습니다. 이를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에이아이가 학습자의 발음과 문법 사용 패턴을 분석하여 개인에게 최적화된 학습 자료를 제공하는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는 학습자의 음성을 분석하여 특정 발음이 부족한 부분을 교정해 주거나 문법적으로 잘못된 표현을 즉각적으로 수정해주는 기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습자가 어려움을 겪는 부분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맞춤형 복습 콘텐츠를 추천하는 방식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활용한 몰입형 학습 환경이 구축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세종대왕은 언어 학습에서 실용성을 강조했으며 백성들이 실제 생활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훈민정음을 설계했습니다. 이를 현대적으로 적용하면 브이알과 에이알을 활용하여 가상 환경에서 실제 회화 상황을 연습하는 시스템이 도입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습자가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 브이알 공간에서 원어민과 대화하는 시뮬레이션을 제공하고 실시간 피드백을 통해 자연스럽게 학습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이 가능합니다. 또한 에이알을 활용하여 특정 사물에 대한 단어를 시각적으로 표시하고 이를 음성으로 학습하는 기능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뇌과학을 활용한 학습 최적화 기술이 적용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세종대왕은 훈민정음을 창제할 때 사람이 글자를 읽고 이해하는 과정을 고려하여 문자 체계를 설계했습니다. 이를 현대적인 기술로 확장하면 neural 피드백 시스템을 활용하여 학습자의 기억력과 이해도를 최적화하는 방식이 도입될 수 있습니다. 결국 세종대왕이 만든 언어 학습 프로그램은 에이아이, 브이알, 에이알, 뇌과학 등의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학습자의 수준에 맞춘 맞춤형 학습을 제공하고 몰입형 학습 환경을 통해 효과적인 언어 습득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구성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파트 삼. 글로벌 언어 학습을 위한 사회적 가치와 확산 방식. 세종대왕이 현대에서 언어 학습 프로그램을 만든다면 단순한 개인 학습 도구가 아니라 전 세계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공공학습 플랫폼으로 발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훈민정음을 창제한 이후 백성들이 쉽게 학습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 자료를 배포하고 적극적인 학습 확산 정책을 펼쳤습니다. 이러한 철학을 반영한다면 현대의 언어 학습 프로그램 역시 단순한 상업적 목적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자유롭게 학습할 수 있는 개방형 플랫폼으로 제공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다양한 언어를 학습할 수 있는 통합적 시스템이 도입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세종대왕은 한글을 만들면서도 한자를 완전히 배제하지 않았으며 기존 언어와의 조화를 고려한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이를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사용자가 여러 언어를 동시에 학습할 수 있도록 다국어 지원 기능이 강화된 프로그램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습자가 한 언어를 배우면서 자연스럽게 다른 언어와 비교하며 학습할 수 있는 시스템이 제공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언어 간의 연결고리를 이해하고 보다 직관적으로 새로운 언어를 습득할 수 있도록 지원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이 효과적으로 확산되기 위해서는 커뮤니티 기반 학습 방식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세종대왕은 한글 보급을 위해 다양한 문헌을 제작하고 이를 학습자들이 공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를 현대적으로 적용하면 사용자가 학습한 내용을 공유하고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는 소셜 학습 시스템이 도입될 수 있습니다. 결국 세종대왕이 만든 언어 학습 프로그램은 누구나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는 개방형 플랫폼으로 운영되며 다국어 학습을 지원하고 커뮤니티 기반의 학습 환경을 조성하는 방향으로 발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우리는 세종대왕이 현대에서 언어 학습 프로그램을 만든다면 어떤 방식으로 운영되었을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학습의 직관성과 실용성, 첨단 기술의 활용, 그리고 글로벌 학습 플랫폼의 확산까지 이러한 요소들은 새로운 언어 교육 패러다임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